오늘은 밥솥으로 한국식 빠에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빠에야는 스페인의 전통 음식으로 쌀과 함께 여러 재료를 볶아서 널쩍한 팬에 요리하는 음식인데, 단순한 조리법 대비 맛은 고급지지만 샤프란이 사용되며 요리가 서툰 분들에게 생각보다 까다로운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싼 샤프란도 필요 없고 실패할 위험도 적은 빠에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쌀을 씻어줍니다. 빠에야는 생쌀을 써야 맛이 잘 스며든다고 하지만 밥솥 안에서 시커멓게 탄 무언가를 보고 싶지 않다면 쌀 양의 반 정도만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쌀을 씻었다면 동면에 들어간 녀석들을 떼어줍니다. 해동을 시켜놓고 밥 베이스를 준비해줍니다. 순서 상관없이 차례대로 넣어줍니다. 치킨스톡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값비싼 샤프란 대신 밥을 노란빛으로 물들일 강황가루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설탕 한 스푼, 케첩 두 스푼, 홀토마토는 과감하게 한 통 다 넣습니다. 다진마늘 두 스푼, 버터 한 스푼. 먼저 양파를 잘게 손질해줍니다. 작은 종이컵 반 컵 정도 준비해줍니다. 양송이 버섯은 편으로 썰어줍니다. 손질을 하다보니 새우도 다 녹았습니다. 파프리카 손질은 위와 아래를 자르고 피자 위에 올라가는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이것들은 맨 마지막에 올리겠습니다. 남은 파프리카는 보관해뒀다가 볶음밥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닭고기와 오징어만 손질해주면 됩니다. 닭고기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손질해줍니다. 해동된 오징어를 꺼내 불순물을 씻어낸 뒤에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생오징어는 모양 내기도 좋고 당연히 맛도 좋겠지만 손질된 냉동 오징어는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오징어와 닭고기, 양파 반 컵을 모두 함께 넣어줍니다. 파프리카를 적당량 깔고 그 안에 버섯과 새우를 채워줍니다. 생새우나 홍합 등을 넣어도 좋지만 오늘은 가성비 좋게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프라이팬에 볶은 빠에야에 비해서 수분기가 좀 많긴 하지만 맛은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해산물 양은 더 넉넉하게 해주셔도 좋고 생해산물을 이용해주시면 맛도 비주얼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럼 오늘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